안녕하세요. 휴대폰 가격 알려드림의 승홀입니다. 오늘 가격을 알려드릴 휴대폰의 기종은 갤럭시 A42인데요. 오늘 소개드릴 휴대폰인 갤럭시 A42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들어본 휴대폰이기도 한데요. 갤럭시 A51도 있었고요. A31도 있듯이 약간 이름만 들었을 땐 보급형 휴대폰인 것 같다는 것은 짐작은 왔습니다. 보급형 휴대폰일 것 같다는 촉은 오긴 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A42의 CPU는 퀄컴 스냅드래곤 750G이며 램은 4기가고 디스플레이는 6.6인치로 작은 편은 아닙니다. 저장 공간은 128기가이며 5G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봐도 가성비 휴대폰인 느낌이 훨씬 많이 드는 사양인데요. 한번 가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42 번호 이동 13만원, 기기 변경 8만원, KT에서는 재고가 없고요. LG 번호 이동 35만원 지급, 기기 변경 20만원 지급. 네, 여러분들 휴대폰을 사고 35만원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한번 그렇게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곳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8만 명이 현재 정보를 받고 있는 휴대폰 상치 호탈폰에서 가격을 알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보시면 A42를 시세표를 여기에 나와서 볼 수 있는 35만원을 드리는 건데요. 호탈폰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지역의 시세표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사시는 곳, 포항 사시면 포항에 들어가서 시세표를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다양한 곳이 목록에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 후기에 들어가서 볼게요. 오늘 한번 인천 부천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구매 가격 17만원, 휴대폰 개통 및 절차인데요. 이렇게 질문을 해서 답변하는 형식인데 뭐라 답변하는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휴대폰 받아서 사장님이 부탁으로 후기 올려요. 손님들 엄청 많네요. 보여지지 않는 색상이라 하셔서 다른 곳에서 받는 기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가격 보고 당일 개통도 되고, 네, 최고의 서비스가 아닌가 싶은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이 호탈폰에서 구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